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일단은 일, 이 퀘스트를 좀 하고요. 어, 보자. 상던을 한번 가는 게 맞겠지? 음, 이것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미스트코어는 오늘 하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오늘 미스트코어 다 쓰고, 그 다음에 저거 뭐야, 아이고 잠깐만, 생순 좀 살게요.
야, 모험가로군. 좋아하는
음, 미스트코어를 다 쓰기 때문에 오늘은 아스라한 서고 다섯 판 간 다음에 저기 어디지? 어, 균형의 중재자 가가지고 미스트코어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껴놨기 때문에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버프 켜야 된다. 아, 아니다. 얘는 딱히 키지 말자. 어, 다른 애들로 어차피 내일은 서고론 할 거니까 내일 다른 애들한테 쓰고, 요즘은 그냥 일일 한정도 거의 안 하거든요. 일일 한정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저기 그 뭐야 위에 보면은 하, 그 오 다시 오 대 있죠. 음, 품길 연습 하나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균형의 중재자.
이제 좀
그 목요일날에 이제 패치하면은 그 상던이랑 그런 게 이제 그 패치가 되잖아요. 보상이 백 회 추가였나? 하여튼 그걸로 바뀌기 때문에 그 이면 경계 같은 경우는 최소한 노멀은 가야 되고요. 그 상던 같은 경우는 난이도마다 조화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둑섬도 있고 해가지고 음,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백 회 조화 그걸로 그 다음 시즌 예, 벨트 쪽에 벨트, 벨트, 벨트였나? 하여튼 그쪽에 그 보조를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그거를 구하려면은, 어, 백회 주화를 캐야 되니까. 일단은 육십 작 한 애들은 뭐 상관없는데 육십 작 이제 못한 애들도 줘야 되고 이러니까. 아, 그 부위가 맞나? 그게 생각이 안 나네. 너무 대충 봤나봐, 공지사항 요새. <laughs> 자, 일단은 중재자까지 끝을 냈고요. 그러니까 이제 내일부터는 중재자를 딱히 안 가도 되죠. 이제는 중재자 요거를, 아, 가긴 해야 되는구나. 내가 저거 까야 되니까. 아유, 좀 귀찮긴 하네. 이거, 이거 빙고 요거 때문에 가기는 해야 되네요. 여기서 나오니까. 뭐 그건 둘째 치고, 에, 흰 구름 계곡 가도록 하죠. 오, 아, 이거 까먹고 있었네. 오, 뭐야, 한 번에 통과했어? 쓰다듬기로. 스윙스키 카드, 코스튬, 스윙스키 귀엽지. 자, 가봅시다.
이건 아니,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딴지기 등장이요.
루터님과 최대한 붙여볼 테니 주변 조사를 부탁할게요. 음, 감시자들의 장비처럼 보이는군. 그들이 가진 리스크를 체크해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딴지기의 약속을 기록하라. 힘을
오케이.
탐지기와 동명하여 강력한 공격을 하는 신수군요. 신수의 등을 공략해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앞은 지나갈 수 없습니다.
오, 일곱 터졌다.
의 음모를
세인트온을 공격했던? 그리고 사라? 모두 조심!
귀찮지만 저도 감시자로서 의무는 다해야겠죠.
다양한 방식의 공격을 수행하는 감시자.
자, 힘을 빼고
흰색 달동을 지나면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르고는 평타로 잡아야겠는데? 스킬 쿨타임이 안 도네.
나도 함께 화려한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손님.
그 다음에 파스
저 공격을 신수의 포효를 피하려면 동굴을 잘 이용해야겠어.
루갈루. 일각은 따로 안 쓸게요. 보스방 봐서 바로 쓰려고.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것 같. 허씨, 부탁.
여기
점프로 물장구 털다 없어진다.
어, 잠깐만. 으, 아프다.
당신들에게 있어서 막다른 길이죠.
야야야, 죽었다. 아, 너무 아파요.
정말
<laughs>
제국조차 잡지 못한 소란을 피워줘. 이런 곳에 멈추지 마.
일단은 둘 다 안 터졌네요.
내 시간을
진각이랑 일각 둘 다 안 터졌어. 음. 보자. 한번 딜량도 확인해보죠. 아닌데, 근데 이십삼억? 아, 원래 이십삼억 나오나?
감시자로 일해볼 생각은 없.
이십삼억이면 터진 게 아닌가? 그냥 세가지고 이십삼억이 나오는 건가? 그러면? 음, 그런가 봐요. 네, 이거 터져서 십삼억 나오잖아. 요렇게. 라르고는 평타 많이 때렸고 칠억. 에를리도 평타 많이 때렸고 로톤. 음, 그렇구만요. 자, 뭐 어쨌든 상던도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어, 일단 템 좀 갈아볼까요?
감시자로 일해볼 생각은 없나?
일단 요거 착용해놓고 요것도 착용해놓고. 자, 성장하기 전입니다. 어, 레벨 오십오에서 조금 좀에 올라갈 것 같긴 한데 한 오십육, 오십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은 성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십칠 딱 되네요. 주황돌 하나 떠가지고 오십칠이 딱 되는구나. 자, 어쨌든 성장 후입니다. 이 레벨이 올라감으로써 네, 명성이 십사가 증가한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성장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요거 껴놓고 <laughs> 그 다음에 다트 좀 던질게요. 오늘 이백사십 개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백사십 개까지 되고 내일 이백사십 개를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 그 지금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이번 주가. 그래가지고 어, 근데 이거 꽂히는 거 보니까 이백사십 개도 못하겠다. 내일 하루 해도. 일단 오늘 것도 안, 아, 딱 오늘 거 됐네요. 이백사십 개 딱 되긴 했는데 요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